안녕하세요, 퍁트릭입니다. 오랜만에 뵙죠? 요즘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크리스마스죠? 크리스마스 다 끝났어요. 지금 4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또 편집해서 올리다 보면 또 한 9시? 10시 될 것 같은데, 제가 뭘 하려고 이걸 켰냐면 크리스마스 이벤트 하려고요. 다른 큰 스트리머분처럼 엄청나게 큰 이벤트는 못하지만 지금 저희 구독자 54명 분들에게 너무 감사해서 롤에 관련된 아이템을 드릴 거예요. 어떤 걸 드릴 거냐면 눈송이 캡슐 하나짜리 4분께 드리고요. 그리고 공학 상자 5개짜리 세트 975RP짜리, 뭐 그렇게 많이 큰 선물은 아니지만 마법공학 상자 그 프리미엄 있잖아요. 황금색 5개짜리 1125RP짜리 그거랑 마지막으로 전설급 스킨 아니면 그냥 RP 1825RP 이렇게 해서 총 7000RP 정도 제가 선물로 드릴 예정이에요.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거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써주시면 제가 그 랜덤으로 댓글 선정하는 거 있더라고요. 제가 메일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거 선정하는 것도 짧게 동영상 해서 올릴 거고요. 근데 제가 걱정하는 건 7분이 댓글을 안 달 것 같다는 거. 7분씩이나 안 달 것 같아서 좀 걱정이긴 한데 54분이나 구독을 해줄 줄 몰랐는데 그분들이 너무 감사해서 그분들께 정말 크리스마스니까 그 큰 선물은 아니라 작은 거라도 받으면 기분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라도 돌려드리려고 이벤트를 하니까 많이 참석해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에 이메일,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이메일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선물 보내드릴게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